존경하는 시흥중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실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낭만시대를 살았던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를 배워볼 거예요. 선생님이 먼저 영상을 하나 준비해 왔어요. 몸으로 동물을 표현하는 영상인데 어떤 동물의 특징이 드러나는지 생각하며 맞춰보세요.
이렇게 목이 좀 이렇게 서 있는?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뛰지?
그래.
근데 이제 싸움을 할 때는.
동물과 곤충의 특징이 잘 드러나게 표현해줬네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음악을 들려줄 건데 어떤 동물을 표현한 것인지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맞아요. 뭔가 으르렁 거리는 듯한 그러한 모습은 사자를 흉내낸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한번 들어봅시다. 뭔가 콕콕콕콕콕콕 하면서 모이를 쪼아먹는 닭의 모습이 연상되나요? 맞아요. 이것은 닭이었어요. 마지막 한 개 더 들어봅시다. 이번에는 따랑따랑따랑따랑 하면서 뭔가 캥거루처럼 깡총깡총 깡총 뛰어오르는 캥거루의 모습이 연상되나요? 네, 잘 들어봤어요. 이 곡이 바로 동물의 사육제라는 곡이에요. 동물의 특징들이 음악에 잘 표현된 것 같나요? 그럼 오늘의 배움 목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번, 제제곡을 듣고 표제 음악의 특징을 구별하여 설명한다. 오늘의 곡은 생상스라는 사람이 작곡한 동물의 사육제이고 표제 음악이에요. 표는 표현하다, 나타내다 할 때 표고 제는 제목을 말해요. 즉, 캥거루라는 제목을 가진 곡은 캥거루를 표현하는 곡이겠죠. 자, 두 번째 시작! 동물을 묘사한 음악적 특징을 이해하여 리스닝 맵으로 표현한다. 생상스라는 사람은 악기의 특색을 살리면서 동물을 표현했는데 예를 들어서 엄청나게 크고 육중한 코끼리의 모습은 현악기 중에 가장 낮은 콘트라베이스로 표현했어요. 이러한 음악적 특징을 이해해서 그림으로도 우리는 표현해보는 리스닝 맵을 그려볼게요. 오늘 배울 곡의 제목이 뭐라고 했죠? 맞아요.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예요. 사육제 즉 카니발은 사순절이 시작되기 전 며칠간 열리는 축제를 말해요. 사순절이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절 이전의 40일 동안을 말해요.
유럽의 기독교 국가들은 이 사순절을 기념해서 경건의 생활을 하고 금식도 했어요. 사순절 전에 축제를 여는 것이 전통이 된 것은 이 카니발 기간이 끝나면 경건과 절제의 기간인 사순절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전에 마음껏 우리 신나게 놀고 먹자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거예요. 마치 우리가 다이어트를 이제 내일부터 할 거야 하고 결심하고 오늘까지 맛있는 걸 많이 먹는 것처럼 말이에요. 사육제 때는 가면을 쓰고 거리를 행렬하거나 연극과 놀이를 즐겼어요.
제가 오스트리아에 갔을 때 사육제, 그러니까 카니발 축제 기간이었거든요.
풍선, 풍선.
그러게 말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공주님.
고맙습니다.
생상스는 친구인 샤를 르부크에 의해서 사육제에 어린이들을 위해서 곡을 써달라는 의뢰를 받았어요.
아니, 생상스! 마침 잘 됐네. 이번에 사육제 마지막 날 연주회를 어린이들을 위해 공연을 할까 하는데 자네가 작곡 좀 해줄 수 있겠나?
어린이들? 어린이들을 위해서라면 당연히 해야지.
<laughs> 야, 이거 고맙네. 고마워.
어떤 곡을 써야 될까 고민하는 도중에 창밖에 들리는 새소리를 듣고 아, 동물들도 동물들끼리 사육제를 연다면 어떨까 하고 상상을 하면서 이 곡을 작곡했답니다.
내일 모레가 연주의 날인데 이걸 어떡하면 좋지? 그래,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먼저 먹는 법이지. 가만. 새? 닭? 맞다. 이 동물들의 세계에선 동물들도 사육제를 하겠지? 그래! 동물들이 다 같이 모여서 사육제 하는 걸 음악으로 만들어 보는 거야. <laughs>
이 곡은 총 14곡의 짧은 음악으로 구성된 모음곡이에요. 14곡인데 20분밖에 되지 않으니 한 곡당 1분 30초 정도인 아주 짧은 곡이네요. 이 14곡은 모두 제목을 표현하는 제목이 있답니다. 제1곡은 서주와 사자왕의 행진, 2곡은 수탉과 암탉, 제3곡은 당나귀. 이런 식으로 제목이 붙어 있는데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는 음악을 표현된 제목, 즉 표제 음악이라고 해요. 표제 음악은 음악과 다른 장르, 예를 들어서 자연, 그림, 문학작품 이런 것들을 소재로 해서 작곡한 음악을 말해요. 작곡가는 이 곡에 제목을 붙이거나 곡의 앞부분에 설명을 붙여서 곡이 지니는 의도를 표현해주기도 한답니다. 표제 음악은 영어로 program music이에요.
프로그램은 계획, 뮤직은 음악이니까 계획된 음악을 말하는 거겠네요. 작곡가가 나는 이 동물을 묘사할 거야 라고 계획해서 만든 게 표제 음악이에요. 제5곡의 코끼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육중하고 무거운 코끼리가 왈츠라는 춤을 춘다면 어떨까 하고 상상하면서 들어볼게요. 피아노에 맞춰서 춤을 추는 코끼리의 모습이 상상되나요? 그럼 표제 음악과 반대로 음의 순수한 예술성만으로 작곡된 음악을 절대 음악이라고 해요. 절대 음악은 영어로 absolute music으로 절대적인, 비교할 대상이 없는, 즉 다른 예술과 관계 맺지 않고 음악 형식 그 자체가 내용이 되는 음악이에요. 절대 음악을 고수했던 브람스라는 작곡가의 교향곡 4번을 음의 형식 자체의 아름다움을 느끼면서 감상해 봅시다. 표제 음악과 절대 음악을 이제 구별할 수 있겠죠? 표제 음악인 동물의 사육제는 여러 동물들의 특징적인 모습을 음악으로 묘사한 14곡의 관현악 모음곡이에요. 악기의 특색들을 살리면서 동물을 표현하여 악곡마다 굉장히 다양한 음색과 특징을 갖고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7개의 곡을 감상해 볼 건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한 곡을 리스닝 맵으로 표현해 볼 거예요. 어떤 악기가 어떤 동물의 특징을 생동감 있게 표현했는지 생각해 보면서 상상해 보면서 감상해 봅시다. 제1곡은 서주와 사자왕의 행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서주는 악곡의 주요 부분 앞에 붙어있는 비교적 짧은 음악을 말해요. 동물의 왕인 사자가 이제 나오기 전에 음악은 어떻게 표현돼야 좋을까요?
그 다음에는 피아노의 행진곡 리듬이 북을 두드리듯 커다란 팡파를 울리면서 행진을 알려요. 묵직한 현악 합주가 사자왕의 등장함을 알려주네요. 사자의 늠름하고 위엄 있는 당당한 걸음걸이를 나타내는 주제가 악센트로 힘차게 연주되고 있어요. 으르렁거리는 사자 울음소리는 크레센도와 데크레센도로 표현돼요. 동물의 왕인 사자의 위풍이 보이는 호화스러운 행진곡이었어요. 제2곡은 어떤 동물을 묘사했는지 맞춰보세요. 이것은 닭의 울음소리를 모방했어요. 이 곡의 제목은 수탉과 암탉이에요. 선생님은 스타카토가 탁탁탁탁탁 이게 닭이 모이를 콕콕 쪼는 모습을 표현하고 꾸밈음의 악센트 따란! 이것은 닭이 머리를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주위를 살피는 모습이 상상가요. 수탉은 피아노로, 암탉은 클라리넷으로 표현했는데 이 두 마리가 소란스럽게 티격태격하면서 다투는 분위기를 상상하면서 감상해봅시다.
제3곡은 당나귀라는 제목을 가지고 중앙아시아 평원에서 뛰노는 길들여지지 않는 야생 당나귀를 묘사하고 있어요. 천방지축 뛰어다니는 야생 당나귀가 상상 가나요? 이것은 한편으로는 현란한 기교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었던 당대 피아니스트들을 조롱했다는 의견이 있어요. 제4곡은 어떤 동물을 묘사했을까요? 느릿느릿 움직이는 거북이가 상상 가지 않나요? 느린 피아노의 바탕음을 토대로 현악기는 낮은 음으로 거북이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오펜바흐의 오페레타 천국과 지옥에 나오는 캉캉을 느린 곡으로 편곡해서 거북이의 굼뜨고 태평하고 느린 움직임을 표현하고 있어요. 원래 캉캉이라는 곡은 엄청 빠른 곡인데 느리게 편곡하니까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죠. 제5곡은 아까 감상했던 코끼리예요. 육중한 코끼리가 경쾌한 왈츠를 추고 있네요. 피아노는 왈츠 리듬을 쿵짝짝 표현하고 현악기 중에 가장 크고 낮은 콘트라베이스가 코끼리를 표현해 주었어요. 코끼리의 이 선율, 따단딴 이 선율은 베를리오즈의 오페라 파우스트 겁벌에 나오는 요정의 춤의 선율을 차용해서 표현했어요. 근데 이것은 생상스가 베를리오즈의 조롱에 대응해서 패러디한 것이라는 의견도 있어요. 베를리오즈가 생상스에게 당신은 모든 분야에 뛰어나지만 아직 겪어보지 못한 것에는 부족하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이에요. 또한 멘델스존의 한여름밤의 꿈 스케르초가 콘트라베이스에 삽입되었어요.
제6곡은 짧은 앞꾸밈음 따란따란따란따란 이렇게 이것을 사용해서 오르내리면서 뛰어다니는 캥거루를 묘사하고 있어요. 피아노가 독특한 리듬으로 뒷다리로 껑충껑충 뛰어다니는 캥거루를 묘사하고 템포와 강약이 변화하면서 4박자와 3박자도 교차하네요. 제7곡은 수족관으로 생상스가 자신의 악보에 그림까지 그려 넣었다고 해요. 여기에는 영롱한 소리가 나는 첼레스타와 글라스 하모니카가 나와요. 맑은 물속에 고기가 기분 좋게 헤엄치고 있어요. 피아노의 이 아르페지오가 물이 흔들리는 전경을 묘사하고 플루트와 바이올린이 깨끗하고 맑은 물의 영상을 표현했고 또한 영롱한 소리가 나는 첼레스타가 물속에 헤엄치는 물고기의 나긋나긋한 움직임을 표현해요. 커다란 수족관에서 헤엄치는 물고기와 흔들리는 물결이 상상 가나요? 지금까지 7곡을 들어봤는데 그 중에서 한 곡을 골라서 리스닝 맵을 그려볼 거예요. 들으면서 따라가는 지도인 리스닝 맵은 동물의 특징들을 생각해보면서 동물이 표현된 주요한 멜로디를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선생님은 제7곡 수족관은 물고기들이 나긋나긋하게 헤엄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따다다다 따다다 하면서 이렇게 표현했고, 제1곡 서주와 사자왕의 행진에서 사자 발바닥 모양으로 따단딴딴 따다단딴 이렇게 음을 표현했어요. 동물 그림 대신에 악기를 넣어도 좋아요. 이렇게 유튜브에 동물의 사육제를 검색해서 1곡에서 7곡 중 한 곡만 선택해서 리스닝 맵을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카톡으로 꼭 보내주세요. 종이에 직접 그려도 되고 선생님처럼 미리 캔버스라는 홈페이지를 활용해도 좋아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봅시다. 생상스가 사육제를 기념해서 작곡한 동물의 사육제는 여러 동물의 특징적인 모습을 음악으로 묘사한 관현악 모음곡이었어요. 총 14곡이었죠. 곡의 내용이 제목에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것을 표제 음악이라고 해요. 어떤 관념이나 사물 같은 것들을 묘사하기 위해서 곡명으로, 제목으로 표제를 붙인 음악을 말해요. 자, 1곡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1곡은 서주와 사자왕의 행진이라는 곡 제목을 가지고 두 대의 피아노와 현악의 합주가 사자의 늠름한 모습을 표현했어요. 사자의 울음소리와 당당한 걸음걸이를 저음으로, 낮은 음으로 묘사했네요. 제2곡 수탉과 암탉에서는 두 대의 피아노와 바이올린, 클라리넷, 비올라 등의 악기로 표현을 했는데 암탉은 클라리넷으로, 수탉은 피아노의 높은 음으로 묘사했어요. 제3곡 당나귀는 두 대의 피아노로 힘차게 달리는 당나귀의 자유분방한 모습을 피아노 두 대로 묘사를 해줬어요. 제4곡 거북이는 피아노와 현악합주가 나왔죠. 오펜바흐의 천국과 지옥 중 캉캉을 느리게 연주해서 느릿느릿 걷는 거북이를 묘사해줬어요. 제5곡 코끼리는 콘트라베이스, 가장 낮은 콘트라베이스와 피아노가 나왔는데 피아노에 맞춰서 춤을 추는 육중한 코끼리의 모습을 더블베이스, 즉 콘트라베이스로 묘사했어요. 캥거루는 두 대의 피아노가 긴 뒷다리로 뛰는 캥거루의 모습을 피아노의 꾸밈음으로 묘사해줬고, 제7곡 수족관은 플루트, 하모니움, 두 대의 피아노, 현악합주, 첼레스타 이 악기들이 커다란 수족관에서 헤엄치는 물고기의 모습을 그리고 흔들리는 물결 등을 표현해줬어요. 동물의 특징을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된 주요 악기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며 기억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동물의 사육제 8곡에서 14곡까지 배워볼게요. 우리 친구들 리스닝 맵 잘 만들어보고 선생님께 제출하고 다음 주 등교할 때 꼭 가져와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